자, 이제 나머지 내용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가 지금 방금 나폴레옹의 쿠데타라고 해서 구 번까지 봤어요. 네, 그다음 십 번을 볼 건데, 나폴레옹이 이렇게 쭉 유럽 대륙을 통합하는 그런 시기는 전성기예요. 근데 어느 한 사건 때문에 나락으로 떨어지게 됩니다. 그게 바로 대륙 봉쇄령이라는 사건부터 시작이 돼요. 대륙 봉쇄령, 이건 왜 내렸을까? 대륙을 봉쇄하는 거였는데 누구로부터 대륙을 봉쇄하느냐? 방금 봤듯이 영국이에요. 우리의 라이벌인 이 영국을 어떻게 하면은 통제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굴복시킬 수 있을까라고 하는 것을 고민하다가, 아, 그래, 우리가 지금 내가 다 유럽 지역을 통합을 했는데 우리 프랑스가 옆에 있던 모든 나라들을 통합을 해가지고 이제 꿇어 앉혔는데, 하, 이 나라들을 이용을 하자, 이런 거죠. 야, 너네들 우리랑 동맹 맺고 있지? 내가 정복했지? 그러니까 내 말 들어. 영국이랑 거래하지 마. 이렇게 돼버린 거죠. 영국을 이 유럽 대륙으로부터 고립을 시킨 거예요. 그러면 뭔가 분명히 타격이 있을 것이다. 굴복을 하던 항복을 하던 어, 아니면 뭐 사과를 하던 뭐라도 할 것이다. 그렇게 판단을 하고 다 틀어막아요. 근데 안타깝지만 이 정책은 실패합니다. 왜? 영국은 이미 아까 뭐였어요? 우리 산업혁명 해가지고 따지고 보면은 아마 이 유럽 대륙에서 생산한 것만큼 영국이 혼자 뽑아낼 수 있을 정도로 먼저 선진기술, 선진개발이 되어 있는 나라인데 과연 대륙 봉쇄를 한다고 해서 영국이 아, 미안하다, 잘못했어, 사과를 할까? 이런 거였지. 먹히지 않는다고요. 오히려 이 나라들이 빨리 영국이랑 뭔가 교역을 해서 거래를 해, 거래를 해야, 그래서 기술을 좀 받아와야 살아남을 판인데 당연히 실패합니다. 오히려 이 유럽 국가들이 몰래 몰래 영국이랑 교류를 해요. 그리고 이걸 대놓고 했던 나라가 아직 프랑스가 점령하지 않았던 러시아예요. 대놓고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야 돼? 아, 이런 버르장머리 없는 놈들 이러면서 러시아로 진격을 합니다. 이게 어, 패망의 시작이었어요. 왜냐면은 러시아는 정복하기가 어려워요. 왜? 너무 넓어. 가는 데만 몇 달 걸리고 이러니까 가다가 지치는 거죠. 그리고 심지어 날씨가 추우니까 겨울이 되면은 이 철제 무기나 이런 것들이 살가죽에 달라붙으면은 살, 살가죽에 달라붙어요. 그러고 떼면은 막 살가죽 찢어지고 거기에 한기가 스며들고 그러면은 쉽게 동상에 걸리고 쉽게 살이 썩어요. 그럼 이제 전쟁도 못 치르고 죽는 거죠. 이런 사람들이 부지기수였으니까 당연히 어, 전쟁에서 여러 번 패배합니다. 그리고 그게 나폴레옹의 몰락의 지름길이 돼버리죠. 이 중간중간에 수많은 전투와 에피소드가 있긴 하지만 어, 결과적으로 몰락했다. 대륙봉쇄령, 대륙봉쇄령으로 시작해서 몰락했다라고 하는 정도로만 알고 있겠습니다. 한번 중간에 탈출을 해요. 이 이제 붙잡혀가지고 유배를 보냈는데 그게 섬이 어디였더라? 이탈리아 쪽 섬이었나? 유배를 보냈는데 도망쳐요. 자기 그 지지자들이 구출해 줘가지고. 근데 그리고 또, 또 붙잡혀. 워털루 전투에서 패배한 이후로 붙잡혀가지고 이제는 정말 다시는 돌아오지 말아라라고 해서 저희 남반구 아프리카 섬, 아프리카 쪽에 있는 섬인 세인트헬레나 섬으로 내쫓깁니다. 아마 몇 개의 반은 지도로 봤을 거예요. 정말 외딴 섬에 <laughs> 내다 버립니다. 아. 아무튼 그렇게 나폴레옹은 끝이 납니다. 안타깝게도 어, 최악의 라이벌이었던 영국을 이기지 못하고 사라져요. 그러면 이제 프랑스가 점령했던, 프랑스랑 동맹을 강제로 맺었던 국가들이 다 독립을 하고 이제는 어떻게 되겠어? 프랑스를 향해서 총구를 겨누겠죠. 저 죽일 놈들 이러면서. 어. 자, 이때 만들어진 체제, 야, 다 같이 논의를 좀 해보자. 이 프랑스를 어떻게 할까? 그게 바로 빈 체제라고 합니다. 오스트리아의 빈이라는 곳에서 회의를 하고 결정을 했다라고 해서 빈 체제라고 부르고요. 교과서에 설명이 나와 있는데 우리는 이 빈 체제를 이렇게만 기억할 거예요. 프랑스를, 아니 유럽 전 대륙을 프랑스 혁명 이전의 상태로 되돌려야겠다라고 하는 게 이 빈체제의 가장 큰 목표였어요. 그래서 이 프랑스 혁명이 지향했던 인간의 자유와 평등 이런 거 필요 없어. 이렇게 되는 거죠. 다시 옛날 중세 유럽처럼 신분제가 있고 뭔가 어, 특권계층이 있는 그런 시대로 돌아가는 거예요. 그걸 지향했던 게 빈체제예요. 그러면 우리가 먼저 이 빈체제를 하기 전에 과연 나폴레옹이 몰락하긴 했지만 어떤 의의가 있을까? 라고 하는 거를 알아야겠죠. 사실 이걸 먼저 했어야 되는데 깜빡했어요. 네. 자, 일단은 프랑스 혁명의 삼 대 가치가 있어요. 너무 중요합니다. 거기 교과서에도 있는데 자유, 평등은 너무 중요하죠. 여기에 우애라고 하는 가치가 들어가 있어요. 이거 우리가 삼 대 가치라고 얘기를 많이 합니다. 자, 근데 이 내용을 설명할 때 제가 같이 설명하는 게 이 우애란 말이 예전에는 박애였다는 거예요. 프랑스 혁명을 평가할 때 아, 얘네 가치는 자유평등 박애야 이렇게 설명을 했었어요. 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해도. 근데 지금은 박애라고 하지 않고 우애라고 해요. 여기에 프랑스 혁명의 한계가 들어가 있습니다. 아무리 중요한 사건이어도 한계는 존재하죠. 보면 어떤 한계냐? 바로 여기서 드러나요. 빨간색으로 해야지.
여기 인권선언에 봤을 때 바로 여기서 말하는 그 자유평등, 인간은 누구나 자유롭고 평등하다라고 했을 때 그 인간은 누구냐 이거예요. 당시 부르주아들이 부르짖었던 부르주아들이 부르짖었던 <laughs> 뭔가 말장난 같네. 인간이란 말에는 모든 사람들을 포함하고 있지는 않았어요. 어, 정말 말 그대로 그 몇몇 부르주아밖에 포함이 되지 않았던 거야. 여기에는 노동자나 농민 이런 사람들 없었다고요. 심지어 여성들도. 근데 박애란 말은 뭐예요? 다 아울러 살아간다는 거잖아. 예수처럼 널리 사랑한다. 모든 사람들, 모든 것들을 차별 없이, 구별 없이 다 사랑한다는 거잖아요. 근데 과연 프랑스 혁명한테 우리가 박애란 말을 쓸 수 있느냐? 이 사람들을 배제해놓고 혁명을 진행해서 자신들만의, 자신들만의 그 권리를 쟁취하기 위해서 싸웠는데 그럴 수 없다. 우애란 말로 표현을 해야겠다라고 해서 지금은 우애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용어가 바뀐 것에는 프랑스 혁명이 일정한 한계를 지니고 있기 때문에 그러하다라고 하는 것을 반드시 알고 있겠습니다. 아무튼 요 나폴레옹은 이 삼 대 가치, 그게 뭐 박애든 우애든 간에 이 삼 대 가치가 유럽으로 전파되게끔 만들었죠. 어쨌든 영토를 확장을 했으니까. 그쵸? 그리고 두 번째는 민족국가라는 말을 만들게 돼요. 민족국가? 국민국가. 예전에는 국민국가라는 말을 쓰지 않았거든요. 국민국가라는 말을 조금 쉽게 말하면은 국가가, 정부가 자신들의 영토에 들어가 있는 국민들을 살뜰히 챙긴다는 거예요. 신경을 쓴다는 거야. 옛날에 안 그랬단 말이야. 프랑스에 있던 이 사람이 독일로 가던 뭐 도망을 가던 도망을 오던 상관하지 않았어요. 세금만 잘 내면 돼. 뜯어, 뜯어갈 수 있는 사람이기만 하면 돼. 저항하지만 않으면 돼. 이런 거였어요. 근데 이제는 그게 아니야. 세금 내는 건 당연하고 이제는 뭔가 잘 교육을 시켜야 돼. 그리고 잘 먹이고 잘 재우고 이런 식으로 위생도 잘 챙겨주고. 왜? 국민국가의 가장 큰 목표는 강한 국가가 돼야, 돼야 되는 거거든요. 강한 국가, 국력이 강한 나라. 그래야지만이 유럽 대륙을 통합을 시키고 그래야지만이 영국을 쓰러뜨리고 이렇게 할 수 있으니까. 그럼 건강한 국민, 말 잘 듣는 국민, 이런 국민들이 필요한 거예요. 이 프랑스 국민이라고 하는 소속감을 가진 국민, 이런 것들. 그래서 나폴레옹 아까 뭐 했었지? 교육, 국민교육제도를 실시한다고. 학교를 꼬박꼬박 와가지고 학교에서 주입시키는 교육을 잘 들으면은 이 사람이 충실한 프랑스 국민으로 살아가겠지, 이런 것들을 꿈꿨다고.
위생도 챙겨요. 음. 네가 더러우면은 병이 생기고 그 전염병은 우리 국민들을 다 아프게 한다. 마치 지금 우리 코로나 시기에 정부가 마스크를 쓰는 걸 강요하고, 강요? 어, 이렇게 말하면 안 되는데, 어, 마스크를 쓰라고 하고 백신을 맞으라고 하고 이런 것들을 왜 그러겠어요? 국민들을 챙긴다라고 하는 것도 있겠지만 사실상 강한 나라에 위배되는 행위를 하지 말아라. 강한 나라에 의해 어, 저촉되는 그런 행위들은 용납될 수가 없다. 이런 거겠죠. 그렇습니다. 그런 국가가 바로 국민국가, 지금 현재의 국가 형태예요. 이 나폴레옹은 가장 초기에 그런 모습을 보였던 인물이었습니다. 그래서 국민국가의 출범에 영향을 주었던 게 이 나폴레옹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단원의 제목이 프랑스 혁명과 국민국가의 탄생인 거예요. 네, 그렇게 정리하겠습니다. 음, 하나는 삼 대 가치를 전파했다라고 하는 거, 두 번째는 민족국가의 출범이라고 하는 거, 두 가지 기억하겠습니다. 그래서 나폴레옹의 어떤 업적의 의의와 가치 이런 것들은 이렇게 정리할 수 있고요. 한계에 대해서도 설명할 수가 있는데 그, 그 부분은 우리가 만나서 좀 하자고. 음, 엇갈리는 평가가 굉장히 많아요. 네, 그 부분은 만나서 할 거고요. 어, 그렇게 보면은 이제 정말로 끝. 아, 다시 빈체제로 돌아와서 나폴레옹이 만들었던, 만들어놨던 이런 그 분위기, 어떤 요 프랑스 혁명의 가치 이런 것들이 지금 전파가 막 되어 있는 상태인데 이것을 다시 되돌려야겠다. 나폴레옹이 없었던, 프랑스 혁명이 존재하지 않았던 그 전의 유럽으로, 그게 바로 빈체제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거기에 누가 있고 이런 것들은 알 필요 없어요. 네. 아, 실제로 그렇게 많은 노력들이 있어가지고요. 자유주의 운동과 무슨 평등운동, 민족주의 운동을 다 탄압을 해요. 그리고 프랑스도 바꿔놔야겠지. 지금 프랑스 공화정 체제잖아요. 안 된다. 아, 왕정 체제이긴 한데 어, 다시 왕가의 사람들을 불러다가 왕을 시켜요. 그게 바로 샤를 십 세예요. 욕 같지만 <laughs> 샤를 십 세 <clears throat> 라고 한 사람이 왕이 됩니다. 부르봉 왕가예요. 근데 이 사람도 뭔가 이런 식으로 왕이 됐으면은 몸 좀 사리고 이래야 되는데 그러지 않았어요. 굉장히 독재, 독재가 아니라 왕처럼 행동을 했어요. 말 그대로. 당연히 그러면 시민들이 또 일어나, 일어나야겠지. 그래서 천팔백삼십 년에 한 번 더 혁명을 일으킵니다. 칠월 혁명이라고 해서. 이때는 부르주아 애들이 강력하게 요구를 하는데 뭔가 맛을 본 거야. 아, 이때 왕을 한번 죽이니까 정말 이 다른 나라나 이런 그 기존의 체제에 있었던 세력들이 들불처럼 일어나더라. 이렇게는 안 되겠다. 조금 우리가 타협을 하자. 협상을 보자. 이런 거예요. 그래서 왕을 내버려 두는 입헌군주제 시스템을 갖추게 됩니다.
그리고 자신들의 입지를 조금 더 강화해요. 입헌군주제라고 하면 의회가 조금 더 힘이 실리는 체제니까. 그래서 입헌군주제 속에서 부르주아들의 입지가 어느 정도 어, 챙겨집니다. 근데 부르주아들만 그랬어요. 아직 여기에 속하지 않은 우리의 노동자와 나 같은 노동자와 농민들은 여전히 배제가 된 상태야. 지금 보세요. 천칠백팔십구 년부터 꾸준히 계속 함께 싸워왔잖아, 지금. 부르주아들은 얼마 없는데 이 사람들의 그 군대 역할은 누가 했겠어? 당연히 농민들과 노동자가 할 거 아니에요. 이 사람들이 쭉 싸워왔잖아요. 지금 계속해서 오십 년, 사십 년 동안. 근데 꼴라당 지들만 챙겨간 거란 말이에요. 얼마나 화가 나겠어. 그래서 한 번 더 노동자를 중심으로 혁명을 일으킵니다. 그게 바로 천팔백사십팔 년의 이월 혁명이에요. 그래서 이때는 노동자는, 우리 나 같은 사람들은 가진 게 없잖아요. 그러니까 막 간다고. <laughs> 다 죽이고 불지르고 이런단 말이에요. 그런 과정들 속에서 공화정 체제를 다시 확립을 합니다. 다시 대통령을 선출을 해요. 그때 이후로 지금 프랑스 체제는 이 체제로 가고 있습니다. 중간중간에 뭐 크고 작은 사건들이 있긴 했는데 이 체제를 벗어나지는 않았어요. 이렇게 알고 있으면은 네, 프랑스 혁명은 얼추 끝이 납니다. 한계에 대해서는 아까 여기서 다뤘으니까 이 정도, 이 정도로 알고요. 음, 중간중간에 의, 의 설명했으니까 그 정도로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프랑스 혁명이라고 하는 거는 천칠백팔십구 년에 일어났던 그 단편적인 사건만 말한, 말한 것이 아니라 이때부터 있었던 것이 이 천팔백사십팔 년까지 다 완수가 되어야지만이 우리가 그것을 프랑스 혁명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잘 알고 계십시오. 아.